반도체 도시 용인에서 또 이번에 국가 클러스터 국가산업단지 후보에 용인이가 또 지정됐습니다. 근데 뭐 저 빅 스텝 하듯이 큰 성과인데 그 시장님이 또 보이지 않게 또 보이게끔 큰 노력하신 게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사실 우리 용인은 대한민국에서 반도체가 제일 먼저 시작된 곳이고, 또 온삼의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반도체 클러스터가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. 이 반도체는 국가 전략산업으로 산업 경쟁력뿐 아니고 국가 경쟁력을 좌우하는 산업입니다. 용인에는 반도체 생태계가 잘 조성이 돼, 돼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삼성전자 쪽에 용인에 투자를 하는 것이 삼성전자를 위한 것이고 또 대한민국을 위한 것이다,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투자할 수 있는 좋은 곳들이 꽤 많으니까 좀 잘 찾아서 투자를 하는 게 어떠냐, 이런 제안을 했고요. 그런 제안을 삼성전자에서 진지하게 받아들였습니다. 그리고 그 이후에 중앙정부와 협력을 이제 하면서 이번에 국가산단 발표가 됐던 거죠. 우리 용인 처인구의 이동 남사읍 이백십오만 평에 첨단 시스템 반도체를 위한 국가산단 후보지로 중앙정부가 발표를 했고, 시장으로서는 이 일을 추진했던 사람으로서 큰 보람을 느낍니다.
용인시가 이제 시스템 행정적이라 보통 준비를 좀 많이 해야 되는데 특별히 좀 준비하고 계신지 있으면 하나 좀 말씀해 주세요.
네. 중앙정부와 또 삼성전자와 긴밀히 협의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. 제가 발표될 때까지는 보안을 유지했지만 시장으로서 저는 조직을 이미 만들어 놨습니다. 작년 말에 신성장 전략국을 신설을 해서 반도체 일 과, 이 과를 만들었습니다. 신성장 전략기획과 사 차 산업융합과도 만들었고요. 신성장 전략기획과 사 차 산업융합과도 반도체 일 과, 이 과하고 유기적인 협력관계에 있는 거죠. 어, 그래서 우리 반도체 관련해서 행정 지원을 할 수 있는 인력은 용인이 사십 명이 넘습니다. 사실 경기도보다 인력이 많습니다. 이런 준비를 철저히 했고, 전국에서는 자치단체로는 최초로 반도체 산업 육성을 위한 조례를 만들었습니다. 그 조례에 근거해서 반도체 경쟁력 강화위원회도 국가산단 후보지 발표 전에 이미 구성을 했습니다. 반도체 전문가들로 이루어진 반도체 경쟁력 강화위원회이죠. 국가산단 후보지로 발표될 때 앞으로 저는 국가산단이 정부가 발표한 계획보다 더 빨리 성공적으로 조성돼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이야기를 이미 중앙정부나 삼성전자 쪽에 전달을 했고요. 중앙정부, 삼성전자도 원래 인허가 문제, 환경영향평가 이런 걸 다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육 년 말에 산단 조성에 들어간다고 발표를 했지만 좀 더 앞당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시로서는 이와 관련된 자치단체가 할 수 있는 모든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. 이백십오만 평은 개발행위 제한구역으로 지금 바로 지정을 했고요. 이제 사업 시행자가 정해지면 그 사업 시행자 국토교통부, 산업통상자원부, 삼성전자, 용인특례시가 협력 체계를 만드는 그런 협약식도 맺을 생각입니다.
종합뉴스통신사 뉴스핌 이십 년. 이제는 성년으로 성장했습니다.